자, 12번 문제 풀어볼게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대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킬 때, 그리고 fx 최대값이 1, 최소값이 0일 때 이것의 값들의 합을 물어봤어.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을 변형을 좀 해볼게. 자, 요 앞쪽을 fx 제곱으로 묶어볼까? 그러면 fx 전체의 제곱으로 묶으면 fx 빼기 1 이렇게 되겠지? 그리고 이 뒤식을 마이너스 x 제곱으로 묶으면 fx 빼기 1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Fx 빼기 1이 공통이네. 얘로 다시 묶어보면 fx 빼기 1 fx 전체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얘는 다시 인수분해 되지. 그래서 쓰면은 fx 빼기 1 fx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fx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Fx는 따라서 뭐 1이라는 함수가 될 수 있고, 또는 fx는 x라는 함수, 또는 fx는 마이너스 x라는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야. 이 세 함수를 취할 수 있는 거야, f가. 그래서 일단 이 세 함수를 그려놓고 한번 생각해 보자. 자, 여기가 이제 y축, 그리고 요게 x축이라고 해볼게. X축, x축. 그리고 이 세 함수를 그려볼게. 자, fx는 1이라는 함수 이렇게 그려볼까? 얘가 fx는 1이야. 그리고 fx는 x 함수 파란색으로 그려볼게. 자, 원점을 통과하겠지. 이렇게 돼서 이렇게 원점을 통과하는 함수. 얘가 fx는 x가 될 거고, fx는 마이너스 x 원점을 통과하게 그려볼게. 이렇게 좀 그려보면 얘가 fx는 마이너스 x라는 함수야. 그래서 요 부분의 x값은 1이 될 거고, 요 부분의 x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그리고 여기가 1이고 x축, y축이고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은 fx가 연속이라고 했거든. 연속. 그러면 이 초록색, 빨간색, 파란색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따라가다가 빨간색을 따라가고 이렇게 파란색을 이렇게 따라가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지. 이 노란색 함수는 연속이 되는데, 이 노란색 함수는 연속이 되는데 지금 최대값이 1이라는 말의 모순이지. 1보다 큰 값들이 생기니까 여기 이런 부분에서 1보다 큰 값들이 생기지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 말의 모순이야. 그래서 이런 건 안 되고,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됐다. 만약에 어떻게 됐다. 이렇게 돼도 마찬가지. 초록색 따라갔다가 빨간색 따라갔다가 또 계속 빨간색을 쭉 따라가면 이런 것도 이제 연속은 될 수 있지만 최소값이 0이라는 사실의 모순이지. 음수 부분이 생기니까. 그래서 이런 것도 안 돼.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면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0이 되게 그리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이제 초록색 부분은 이제 따라갈 수밖에 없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빨간색 연속이 되려면 빨간색 부분을 따라가야 되고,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니까 다시 파란색 부분을 따라갈 수 없고, 따라갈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안 되니까 초록색 부분을 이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. 결국은 F의 함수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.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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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띡 V자밖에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. 이런 V 모양. 알겠지? 그래서 이제 다 구했네. 자, 이제 답을 도출해보자. F-3분의 4. 마이너스 3분의 4일 때 함수값을 얘기했지? 1이네. 얘는 얼마야? 1이야, 1. 1. F0의 값, F0은 0이지. 함수값이 0. 그리고 F2분의 1은 여기 있으니까 이거는 y는 x 함수니까 2분의 1일 때 2분의 1이지. 그래서 얘는 2분의 1, 요거는 2분의 1. 세 개를 더하게 되면 1 더하기 0 더하기 2분의 1이 되니까 2분의 3이 되겠네. 그래서 정답은 3번이야. 이해되지?